안녕하세요. 수요일이 돼서 신금해주는 인생상담 방송을 할 거예요. 머리가 너무 자랐어요. 해도 <laughs> 해도 너무 자랐어요. 지금 머리가 너무 자랐다. 그리고 더 자랄 것 같다. 안 자를 거니까. 그렇습니다. 너무 너무 자랐는데 그렇다라는 겁니다. 모니터 밝게 좀 줄이고. 그래서 수요일이 돼서 신금해주는 인생상담 방송을 할 겁니다. 이 더 자라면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오나 머리가? <laughs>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마침 코시국이 맞아떨어져서 이러고 있습니다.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제 방송을 보시는 또 그리고 이거를 컨텐츠를 신청해 주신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뭐 아는 게 있다거나 실력이 있다거나 자격이 있다거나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하시고 쟤는 뭐 저렇게 말하네? 쟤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머리가 <laughs> 자꾸 신기해. 이게 저가 집에 있을 때는 머리 묶고 있거든요. 뭐 이렇게 묶고 있어요. 두 개로 해서 이렇게 한번 묶고 이렇게 뒤에까지 싹 묶어버리기 때문에 신경이 안 쓰이는데, 그런 거죠. <clears throat> 그렇다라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되려나, 이게 머리가 계속 기르면. <laughs> 이렇게까지는 안 길러봤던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그렇다라는 거예요. 한 분 있어요, 한 분. 오늘 몇 회죠? 92회, 오늘, 아니, 93회. 93회고 한 분 있습니다. 딱 좋아요. <clears throat> 완전 thank you죠. 널널하게 널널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Z 땡땡땡님이에요.
이 코로나가 아니었으면은 <clears throat> 머리를 뽑던지 자르던지 했을 건데 코로나가 핑계가 되죠. 그래서 밖에 잘 안 나가고 딱 나가도 볼일만 보고 머리를 안 자르니까 편하긴 해요. 머리 자르는 것도 일이거든요. 귀찮고. 근데 뭐 누가 어디 제 머리 보겠어요? 관심 없겠죠. 아, 진씨 맞아요. 자, 블로그랑 유튜브를 잘 보고 계신다. 고마워요. 아, 사주를 또 보러 가끔 가시나 봐요. 철학관 같은 데 가시겠죠? 예전에 사주를 봐주신 분이 40대 운이 많이 안 좋다라고 하셨다. 그럼 40대 대운 한번 봐야겠죠, 이따가. 그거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그건가요? 그거 물어보는 게 다네? 그걸 보죠. 40대 운이 뭐예요? 아, 겁재운 들어왔다고? 겁재운 들어와서 이제 쟁제된다, 이 말씀 하셨나 봐요. 그런데 저는 당연히 그렇게 안 보죠. 왜 그렇게 안 보냐면 이분이 을목일간이세요. 그리고 을해일주예요. 정착이 된 거죠. 지지가 있는 거죠. 을목이 해수를 보면 근을 갖춘 거죠. 그런데 이제 을목이 묘목이나 인목을 근으로 갖춘 거랑 해수를 근으로 갖춘 거랑 틀려요. 오히려 을목이 그 목근을 가진 게 더 안 좋아요. 왜 안 좋냐면은 그러니까 나는 좀 기대도 되는데 그 쓸데없는 자존심? 뭐 그런 거가 발현이 되는 게 음간이 금 갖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건 금이 아니라 이제 정인을 지지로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행의 근은 아닌데 금 같은 작용을 하죠. 그래서 되게 유리하게 탄탄하신 거예요. 물론 다른 것도 봐야겠죠. 그런데 제가 그냥 그 <laughs> 일만만 보고 한마디 해봤어요. <clears throat> 그렇다. 토, 유금, 정확하시네. 거기다가 재생, 살, 인, 축토, 축토는 수, 목.
이분 자체가 그렇게 겁재가 들어와서 손해볼 느낌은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갑목, 인목이 딱 들어오니까 쟁제가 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, 쟁제가 돼봐야 사회지에 있는 게 편재죠. 쟁제가 돼봐야 편재고, 오히려 을목이 갑목을 보면은 오히려 40세 때 내가 의지처가 생기는 거예요. 좀 이분 여성분이니까 뭐 남자가 될 수도 있고, 뭐 40대에 뭐 연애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좀 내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고 좀 나를 알아주고 나를 인정해주고 나한테 오냐 오냐 해줄 인간적인 게 됐든 뭐 일적인 게 됐든 내가 좀 인정받고 좀 내가 기댈 수 있는 오히려 그런 게 생기는 거지, 이걸 가지고 뭐 쟁제다라고 뭐 안 좋다라고 해버린다라면은 이분이 보셨던 그분의 견해와 저는 다르다라는 내용이에요. 그럼 이제 제가 다르다고 하면 저를 못 믿겠죠. 왜 너는 쟁제가 됐는데 왜 나쁘다고 얘기 안 해? 라고 할 수도 있겠죠. 뭐 여러 가지 예를 드릴 수도 있는데, 근데 월지 금이잖아요. 목이 왔잖아요. 내 월지가 할 일이 생기는 거죠. 물론 빡셀 수는 있어요. 그런데 뭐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갑목을목도 그렇고 오히려 40대에 뭐 사회적으로 좀 바쁠 수도 있고 뭐 좀 내가 인정을 기댈 곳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얼토당토 않는 짓을 해도 그걸 좀 받아줄 환경이 조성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뭐 겁재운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쟁제다라고 보는 데도 있죠. 뭐 그렇게 보시는 선생님들도 계시죠. 근데 뭐 저는 그렇게 보질 않는다 라는 거예요. 특히 이분은 비겁이 없잖아요. 근데 겁재 천간 들어오고 지지 들어온다는 거잖아요. 그럼 내가 지금까지 겁재를 몰랐는데 알게 되는 거야. 근데 그게 양간이야 라는 건 내가 지금까지 사람에 대한 필요성을 몰랐던 거야. 내가 나쁘게 말하면 사람을 이용해 먹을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, 이분이. 그래서 평소에 뭐 사람을 만나도 그러니까 사람 간의 친밀감 있죠. 특히 천간 비겁의 친밀감이라는 거는 사람과 함께 사는 세상에서 사람과의 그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람을 뭐 나쁘게 말하면, 좋게 말하면 배치장도 맞듣는 게 낫다고, 나쁘게 말하면은 사람을 이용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과 니즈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분 그게 없잖아요.
없다가 이제 대운으로 들어오죠. 이거는 내가 그럴 마음이 생긴다도 될 수 있고 그럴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40대 때부터 훨씬 편해지죠. 백지장도 맞드는 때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뭐 아무리 안 좋게 말해서 막 진짜 쟁제야, 막 내 걸 뺏어가. 정확히 말하면 내 역할을 나누는 거죠. 이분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내가 좀 해이해지고 방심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그게 결과가 나쁘냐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않아요. 오히려 해이해지고 방심해도 된다라고 봐도 돼요. 이 시기에는. 그렇게 좀 나를 끌어주고 나를 좀 받아주고 내가 말도 안 되는 짓을 내 실수도 용납해주고 그럴 사람이 생기고 또 그게 그런 환경에 내가 또 그런 이끌고 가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죠. 뭐 지지겁재 들어온 거니까 내가 선택권을 갖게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환경, 사람이든 뭐 회사든 아니면 나의 일이든 뭐 그게 조금 바빠지기도 하고 좀 내 뜻대로 가기도 하고 또 나를 좀 받아주는 환경이 있기도 하고, 근데 이게 운이니까 오는 거죠. 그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예요. 그런 일이 찾아오는 거예요. 그런 자리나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본인 가만히 계셔도 40대 때 좋다 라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뭐 당장 쟁제다, 뭐 돈 뺏긴다 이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겠죠. 근데 뭐 제가 뭐 다른 사람의 의견을 가지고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고, 제 의견은 그렇다. 뭐가 맞는지는 이제 본인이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뭐 제 말이 맞다라고 할 수는 없죠. 그렇다라는 겁니다. 그거밖에 없네요. 그래서 40대 때 그러니까 쟁제라는 개념을 알고 들어가야지 이게 무서움이 없는 거예요. 쟁제라는 게 돈 뺏기는 게 아니거든요. 결국 나와 같은 게 들어온다는 건데, 특히 운으로. 그러니까 내가 안 좋게 말하면 내가 좀 방심하고 살 수는 있어요. 알아도 모른 척. 좀 나의 그 편재니까 뭐 나의 역할이 있고 내가 뭐 해야 될 것 같은 게 있는데 하기 싫은 마음. 그런 사람의 해이해짐, 허술함, 허점이 생기는 건데 그게 나쁜 건 아니죠. 그게 나쁜 건가요? 사람이 좀 허술해지는 게. 그런데 이거는 갑목하고 인목, 특히 없던 비겁이 겁재가 들어오는 거니까 오히려 나하고 쿵짝이 맞는 사람들이 들어오면, 쿵짝이 맞는 사람들하고 놀다 보면 좀 해해질 수도 있겠죠. 그게 나쁜 거 아니다. 오히려 지금까지 물론 이분 같은 경우는 해수 일지를 갖고 있어서 그렇지는 않겠지만 나를 좀 세상에 안 받아주는 느낌을 가지셨다라면은 오히려 40대 때가 되면 세상이 나를 좀 받아주고 알아주고 나의 땡깡이나 나의 이상한 것도 좀 들어주고 받아주고 오냐오냐 해준다 라는 거죠. 근데 이거는 다시 말하면 40대가 돼서 내가 요령을 알게 돼서 사람들이 들어줄 만한 짓을 하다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잖아요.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보면 그거예요. 사람들이 뭐 갑자기 40대가 돼서 나의 뭐 그런 걸 인정해주고 받아주고 오냐오냐 해준다라는 게 40대가 돼서야 사람들이 나를 오냐오냐 해줄 만큼의 뭐 이쁜 짓을 하다, 뭐 친밀감을 갖다, 받아줄 만한 땡깡을 부리게 된다, 그런 요령이 생기다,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겠죠. 이거는 뭐 보기 나름이에요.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다. 쟁제라는 게 별로 그렇게 나쁜 게 아니에요. 재성이 돈이 아니듯이, 재성이 돈복이 아니듯이 쟁제란 것도 돈 뺏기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니다. 쟁제는 나쁜 거다. 재성은 돈이다. 아, 이분 뭐 재성이 3개나 했으니 돈주머니가 3개다. 뭐 시지에 있는 돈은 내 돈. 월간 연지에 있는 돈은 남의 돈이지만 내가 관으로 다 가져온다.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계세요. 근데 뭐 그게 틀리다 맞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제가 해석하는 방식과는 다르다. 그럼 40대 대부분 아시겠죠? 어떻게 되는지. 그때 가서 <laughs> 얘기해 주세요. 제가 맞았는지 그때 가서 꼭 저한테 후기 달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런 거고, 뭐 시간이 한 번밖에 없으니까 시간도 좀 널널하고 조금 더 볼까요? 말까요? 보면 아나? 내가? 그렇다. 그리고 쟁제만 갖고 볼 때도 월지가 중요해요. 내가 삶을 사는 방식이 쟁제가 됐을 때 안 됐을 때가 다르거든요. 월지가 오히려 중요해요. 근데 월지가 살이잖아요. 관살이죠. 그래서 그렇게 흔히 말하는 돈 뺏기는, 나의 권리가 뺏기는 뭐 그런 건 별로 없을 거예요. 오히려 내가 뭐 사람 때문에 아니면 나를 받아주는 사람들 때문에 현실을 조금 쉽게 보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쟁제라는 건 그런 거예요. 내 친구니까 여론을 의식하지 말고 내 친구 감싸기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런 식이지 뭐 돈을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? 모든 걸 다 뺏길 수 있는 운이라고? 좀 이상하죠. 월지만 봤을 때 모든 걸 만약에 다 뺏긴다, 쟁제가 굉장히 심하게 된다라고 치면은 비겁일 때, 월지가 비겁일 때 재성 들어오면은 좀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긴 해요. 뭐 그런다라고 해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제 추측으로는 뭐 얼마나 이렇게 훌륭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분이 사주를 보신 분은 그냥 겁재가 들어와서 <clears throat> 제왕 팔자에 겁재가 들어와서 쟁제가 된다. 그래서 그것이 안 좋고 뭐 모든 걸 다 뺏길 수 있는 운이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왜냐면 겁재가 비견보다 나쁘니까. <laughs> 그 다음으로는 비견이거든요. 그러니까 40대부터라고 했겠죠. 40대를 더 안 좋게 봤겠죠. 그런데 겁재운이, 특히 음간한테는 겁재운이 더 좋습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생각하는 게 다른 거니까 뭐 제 생각을 물어보신다면 그렇다, 나쁘지 않다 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비겁 없고 당시에 근데 40대가 좀 생소하긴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을 신경 쓰는 것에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신경 쓰냐가 다 다른 거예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편재도 있고 뭐 굳이 월주 따지자면 편관이니까 사람에 대해서 의식을 할 때 저 사람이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겠죠. 혹은 내가 옳게 보이냐 그르게 보이냐, 그런 뭐 선악, 옳고 그름, 뭐 그런 걸 기준으로 사람을 신경 썼다라면은 이제 40대 겁재 운이 없던 게 들어오면은 그 사람과 함께 해서 내가 이득을 보느냐, 아니면 이 사람이 그냥 사람으로서 좋으냐 싫으냐, 이런 기준이 생기는 때죠. 그래서 아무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그게 뭐 현실적이든 아니든 같이 어울릴 수도 있는 시기죠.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봐야지 겁재 들어왔다고 돈 뺏긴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. 그래서 선원 선생님한테 보세요. <laughs> 동네 그런 철학관 가서 아무 잘 모르겠는 분한테, 물론 보셔도 뭐 그분도 틀리진 않겠지만은, 저라면은 그냥 뭐 선원 선생님한테 봅니다. 제가 얻은 정보로는 전화로도 상담 가능하다고 하니까, 이 40대, 저는 40대에 이번 대운이 안 좋지 않다라고 보는데 머리가 그렇게 걱정되신다면은 저는 안 좋지 않다라고 딱 봐요. 걱정되시면은 선원 선생님한테 보세요. 그분이 제가 아는 선생님 중에 최고의 선생님이기 때문에 걱정되면 그렇게 한번 보세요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다 라는 거고, 질문이 그거밖에 없어요. 40대 대운 굉장히 걱정하시나 봐요. 아직 많이 남았는데 시기도. 그래서 그게 너무 걱정되고 막 밤잠을 설칠 정도다, 뭐 이렇게 질문이 그거밖에 없을 정도다 라고 하면은 제 아는 선에서는 선 선생님한테 한번 <laughs> 보세요. 그러면 고민이 해소가 되겠죠. 뭐 제가 뭐 얘기한다고 완전히 찜찜함이 사라지겠어요? 그렇다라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그거 아니다. 뭐 이때 모든 거를 잃고 뭐 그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일단 상담 방송을 끝내고 이거 해줘? 그거 뭐 있는지 봐야겠어요.